예, 오늘은 이익과 분노가 만나서 공격할 때, 이익과 분노가 만나서 공격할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더러운 힘들, 뭐 그런 게 있죠. 그게 이익의 힘이고 또 하나가 분노의 힘입니다. 어, 저는 뭐 직장 생활을 거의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직장에 가보면은 이게 굉장한 그런 그 음모도 있고 정치도 있고 또 공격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일 무서운 건 뭐냐 하면은 어떤 사람이 이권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 나를 싫어해서 공격을 한다. 또 거기다가 분노심을 갖고 있는 사람까지도 합류해서 내 진, 진로를 막고 또 진급을 막고 또 내 상황을 뒤흔든다 그러면 사실 공포스러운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대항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응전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인간적인 모든 힘을 합쳐서 공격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시는가? 그게 사실 에스더서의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인간의 가장 더러운 힘들이 합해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런 힘이 합해졌는데도 이길 수 있을까? 결론적으로 이겼죠. 그래서 우리 결코 세상의 힘, 인간의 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 보십시오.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어, 무리가 하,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루 곧 제비를 뽑아 열두 달째 곧 아달로를 얻은지라. 우리가 지금 이걸 주해를 한다 그러거든요. 지금 하는 일들이 성경 말씀을 이렇게 쭉 풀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메시지를 뽑아내는 것들이 필요한데 한번 주해를 하겠습니다. 우리 에스더서 일 장에 나올 때 아하수에로 왕 몇 년 때 등장하죠? 삼 년 때. 왕이 된 지 삼 년 만에 이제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때 와스디를 이제 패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칠 년째, 칠 년째 왕후 에스더를 이제 뽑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 년의 공백기가 있다는데 그 사 년 동안에 살라미스 해전을 통해서 큰 패배를 맛봤다 그랬죠. 그러니까 마음이 다 무너진 겁니다. 그럴 때 마음을 갖다가 회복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왕후 선발대회나 갖자, 뭐 이런 얘기를 갖고 이제 에스더가 뽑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년이 지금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시 또 오 년이 지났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에스더가 결혼하고 난 다음에 오 년이 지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분이나 여자분들 아시겠죠? 신혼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여자가 뭐 이렇게 결혼하자마자 읽어보니까 뭐 이 장에서 결혼하고 삼 장에서 계속 뜨거움이 있는 상태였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 년 정도 지나면 더 설명 안 해도 가슴에 확 와닿죠. 예, 오 년이 지났습니다. 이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와 아하수에로는 뭐 신혼의 단꿈 그런 거는 아니었다. 그런 것을 보여주고, 여기서 부림절이 나오는데 이 부르라는 거, 영어로는 P U R, pur, pur 뭐 이렇게 그 부르, 푸르, 거의 복수형이 아이엠 붙이는 거거든요. 푸림, 그죠? 부림, 부루, 이거는 제비 뽑다는 거예요. 랏, 그, 그 제비 뽑는 거 있잖아요. 동지는 거, 던지는 거, 그 로또, 로또, 예, 이런 거. 이게, 이게 페르시아에서 나오는 말인데 이게 푸르라는 말, 푸르 또는 푸림.
이 말은 그 점치는 데 쓰는 겁니다. 점쳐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식으로 하면 그 화투 쳐가지고 이렇게 날짜 잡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겁니다. 이렇게 던져서 하는 거. 그게 페르시아에서 푸루, 부림이니까 부루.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방적인 거거든요. 이게 역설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점치어서 죽이려고 뽑았던 날이 오히려 하나님이 그것을 바꾸셔서 구원의 날로 만드셨다. 뭐 그런 개념이에요. 여기 처음으로 부르라는 말이 나옵니다. 운명의 날인데 이거 한 게 언제냐면 일월 십삼일. 일월 십삼일 그러면 의미가 있죠. 여러분들 뭐 구약 성경을 좀 아시는 분 알겠지만 유월절이 일월 십사일입니다. 니산월 십사일. 그러니까 유월절 하루 전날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날에 오히려 이들은 죽게 됐다라는 거예요. 일월 십삼일. 그래서 언제 죽일까라고 이렇게 열두 달을 뽑았는데 만약에 니산월이 뽑혔다 그러면 뭐 그, 그날 죽이는 거고, 막 그건 아니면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이겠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뽑혔다 그러면 두 달 있다 죽이는 거고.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도우신 거죠. 일월 달에 뽑았을 때 제일 멀리 있는 게 십이월 달이잖아요. 십이월 달로 뽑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인, 유다인을 죽일 수 있는 시간이 열한 달을 벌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게 되었다. 뭐 이런 게 일, 칠 절에 지금 숨겨져 있는 겁니다. 팔 절 이제 하만이 말하는 거예요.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이 말투를 보십시오. 한민족, 하찮은 민족이라는 거예요. 이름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유다민족 이렇게 얘기도 안 해요. 그냥 한민족이 있다. 이름 몰라도 된다. 또 하나 이건 진실이죠. 흩어져 있다. 하찮은 민족인데 그것도 모여 있으면 힘이 되는데 또 흩어져 있대요. 그러니까 하찮은 민족이 흩어져 있으니 아무 힘도 없다. 이렇게 힘없음을, 그러니까 저항할 힘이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법률을 안 지킨다는 거죠. 무익하다. 그러니까 이건 뭐 당신에게도 도움이 안 되는 민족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들을 진멸해버리자. 뭐 이런 식의 접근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인간은 세 종류 인간이 있다 그랬죠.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익, 두 번째는 의리, 세 번째는 사상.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은 이익 때문에 움직입니다. 그걸 잠깐 변화시키려고 그러지 말고 이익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은 이익 주면 됩니다. 그리고 십오 퍼센트 정도의 사람은 의리 때문에 움직여요. 그 사람은 의리만 지켜줘도 움직여요. 이제 오 퍼센트의 사람이 진짜 중요한 건데 사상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 또는 우리 기독교식으로 하면 믿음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 이 사람은 아무거 안 줘도 주님 바라보고 움직입니다. 이 사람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가장 저급한 사람을 얘기한다 그러면 이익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인데 아하수에로 왕은 이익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이다. 이렇게 접근하잖아요. 구 절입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다 하니. 조서를 내렸다. 이제 조서 지겹지요. 이 나라는 걸핏하면 조서 내리는 나라예요. 그죠? 그래서 일 장에서도 조서가 있고 이 장에서도 조서가 있고 그래서 삼 장에서 조서, 조서가 있습니다. 이제는 놀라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조서가 중요하기 때문에 했습니다. 이 복선이 깔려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 조서 때문에 또 역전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조서라는 단어, 이걸 준비시켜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조서를 내려서 전국적으로 행할 수 있는 그런 경솔한 나라였다. 그걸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십시오. 제가 여기서 제일 중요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저도 나이가 이 나이 먹도록 사실 제가 몰랐던 게 뭐냐면 정치를 몰랐습니다. 저는 약간은 그랬어요. 뭐 목사가 정치를 한다, 이건 참 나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목회나 열심히 하면 되지 정치를 해서 뭐야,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목회와 정치, 목회는 순수한 거고 정치는 악한 거나 또는 좀 약간 변질된 것, 뭐 이런 접근이 있었습니다. 근데 내가 교단에서 정치를 하는 그 베테랑인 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는 여러분들 그냥 일반적으로 볼 땐 욕 무지하게 먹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별로 그렇게 존경받는 분은 아니에요. 그분과 식사를 하면서 이 얘기 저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한 얘기가 제 가슴에 확 와닿더라고요. 전병욱 목사는 나를 정치꾼이라고 생각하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니라 그럴 수도 없어 그냥 가만히 있었죠. 예. 그래서 뭐 속으로 욕을 할지도 모르겠어. 그러더니 나한테 하나 묻더라고요. 뭐 정치가 왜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책을 하나 소개해 주는데 두 번째 만날 수 있었는데 이 칼빈의, 칼빈의 그 정치론, 교회 정치론에 관한 것들을 이렇게 한번 읽어보라 그러더라고요. 뭐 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또 읽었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정치도 필요하구나 하는 걸 내가 무릎을 쳤어요. 그분의 설명이 뭐냐면 이제 칼빈의 얘기에 사실은 인간은 욕심의 존재라는 거예요. 다 욕심이 있습니다. 이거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욕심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욕심을 다 가지고 있는데 겉으로는 교회 와가지고 이제 저같이 목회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다 욕심이 없는 척 한다는 거예요. 욕심도 없고 다 그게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러고 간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아니라는 거죠. 그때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잘못된 욕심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뜻만 가지고 서게 만드는 거, 이게 목표죠. 그렇게 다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이 있어야죠. 그게 교회죠. 근데 그러지 못한 찌꺼기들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죄성이 있고 찌꺼기들, 남아있는 변화되지 않는 욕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욕심과 욕심이 충돌할 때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그때 계속 기도만 하자 그러면 될 거냐? 되는 곳도 있대요. 근데 그게 안 될 때 어떻게 되느냐? 그거를 처리하는 게 정치래요. 아, 그때 내가 무릎을 쳤어요.
욕심과 욕심이 충돌할 때 해결하는 법, 그게 정치의 영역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목회 영역이 있고 정치 영역이 있는데 목회를 해야죠. 그래서 정치만 하는 건, 목회를 포기한 건 그건 복음의 능력을 부인하는 거고, 그렇지만 거꾸로 복음의 능력만을 붙들고 정치 영역은 필요 없어 얘기하는 거는 비현실적이라는 거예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목회는 현실이잖아요, 현실. 그래서 정치가 필요하다. 제가 볼 때 그거 맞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건 백 퍼센트 욕심과 욕심의 충돌이잖아요. 이때 이걸 처리하는 방법. 그래서 교회가요, 사실은 잘 보면 정치를 몰라가지고 교회가 크게 곪아 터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욕심과 욕심이 분명히 충돌하고 있어요. 아니라고 부인할 수 없어요. 분명히 내용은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인데 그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거를 처리해버리고 그걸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 얘기를 좀 해본다 그러면, 제가 옛날에는 젊은이 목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로 했던 게 이제 준비위원장 세우고 준비위원회 조직 같은 걸 많이 했어요. 저도 이제 알게 모르게 뭘 알고 했던 거는 같지는 않아요. 근데 약간의 그게 감각이죠. 감각인데 기존 교회의 문제가 뭔가 그걸 좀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맡기고 난 다음에 그 일이 끝나면 해산해버렸어요. 대만 선교 그러면 대만 선교 끝나면 해산해버리고, 뭐 체육대회 그러면 체육대회 하고 난 다음에 해산해버리고. 그러니까 죽도록 충성하고 이 일은 충만히 하고 난 다음에 부작용이 없는 거예요. 흩어져 버리니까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죠? 시작에서 끝나고 뭐 뒤끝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다시 또 자기 위치에 가서 충성을 다하고, 그게 이제 준비위원회 체제고, 그게 일반 사회에서는 뭐 태스크포스 팀이라 그러죠. 그죠? 태스크포스 팀 같이 일 딱 하고 해산하는 거. 근데 그래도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기존 교회의 문제는 뭐냐 하면 일을 시키잖아요. 일을 시키면 일은 잘합니다. 뭐 죽도록 충성을 다해요. 충성을 다하고 난 다음이 문제예요. 그게 기득권으로 남아버려요. 충성을 다해요. 그러면 사라져야 되는데 충성 다하고 난 다음에는 제가 그걸 몰랐죠. 그 다음에 다 기득권으로 남아버려요. 그래서 충성한 사람이 다 문제가 돼버린 거예요. 나중에. 안 사라져요, 자기가. 그게 일반 교회 같으면 계속 쌓이겠죠. 그러니까 그건 나중에 뭐가 돼버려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교회는 복음의 영역은 좁아져 버리고 정치 영역이 많아져 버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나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계속해서 요즘에 복음 메시지가 뭐냐면, 아, 교회가 깨끗해지기 위해서는 죽어야 되는 거구나. 일하고 죽어야 돼요. 아니면 죽이든지. 그죠? 일하고 죽어야 돼요. 충성 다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이 기득권으로 남는 것은 그건 악입니다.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십시오. 충성한 게 절대로 기득권이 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어떤 사람이 일을 많이 했는데 그것이 기득권으로 남아있으면 그 사람은 좋은 일꾼 절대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문제가 될 사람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기득권이 쌓이게 되면 이게 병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된 교회들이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뭐 백 년 된 교회들의 문제가 다 그겁니다. 그건 집안의 기득권이 쌓여있다니까요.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이런 거. 그게 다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사라지지 않으면 나중에 곪아 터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정치 영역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교회가 정치만 해가지고 어떡하겠어요. 그걸 처리는 해줘야 되겠지만 정치는 자꾸만 자꾸만 축소가 되고 복음의 영역으로 변화되는 부분이 더 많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금 하만은 정치하고 있어요. 살라미스 해전 아시죠? 거기서 졌습니다. 그 다음에 재정 파탄이 일어났어요. 근데 하만이 돈이 많았는가 봐요. 지금 정치하고 있어요. 왕에게 뭘 제안해요? 은 일만 달란트를 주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은 일만 달란트는 그 헤로도투스의 역사라는 걸 보니까 페르시아의 일 년 예산이에요. 얼마나 돈이 많았는지 일 년 예산 정도 되는 돈을 준다 그랬어요. 솔깃하죠? 하만이 제안한 건 뭐예요? 이익을 제안한 거예요. 왕이여, 내가 일만 달란트를 줄 테니까 반지 빼서 내 멋대로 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허락을 한 거예요. 자기 자신의 분노를 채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분노와 이익이 만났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거죠. 십 절 보십시오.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허락했죠. 이건 매수죠. 매수를 통해서 위협에 처하게 되었다. 지금 유다인의 입장을 보십시오. 모르드개 입장을 보십시오. 정치를 통해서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그 나쁜 정치는 사람 죽이는 거예요. 죽일 수 있죠. 이익 주면서 죽여버리자. 이게 맞거든요. 나쁜 정치는 사람을 죽입니다. 매수를 통해서 위협을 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위협 우리 모두가 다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내게, 다시 왕이 하는 얘기예요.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이걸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걸 뭐라 그러죠? 순진하다 그런 거예요. 그죠? 이거는 뭐예요? 거절하는 거잖아요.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아 돈은 필요 없어. 거절. 이걸 뭐라 그러냐면 뭐 서양 사람이 쓴 거겠죠. 동양적 거절 이렇게 써있더라. 동양적 거절. 동양적 거절이니까 뭐예요? 뭐 뭘 이런 것을 뭐 이런 거죠. 이렇게 몇 번 사양하는 거. 우리 서양 사람들이 동양 사람과 처음 만났을 때 이해 못하는 게 뭐냐면 yes no가 이게 불분명하다는 거죠. 분명히 싫다 그랬는데 싫다 해서 안 주면 나중에 화를 버럭 내는 거죠. 한 두 번쯤 싫다 그러는 거죠. 어른들에게 한번 용돈 드려보십시오. 뭘 이런 걸, 뭘 이런 걸 그러고 그래서 안 주면은 욕 무지하게 먹어요. 그죠? 그렇잖아요. 그 부모님한테도 욕 먹고 뭐 그런, 그런 거예요. 할아버지한테도 욕 먹고. 그러니까 동양적인 겨, 이 거절이라는 게 있죠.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서 받는 거죠. 지금 왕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 그 은은 필요 없어. 그러면서 다시 받았죠. 체면입니다. 이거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죠? 나중에 사 장에 넘어가 보면 모르드개가 우리 민족이 당한 어려움이 얼마나 큰가를 에스더에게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 장 칠 절 한번 옆에 보세요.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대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명하고 그랬죠.
정확한 액수가 얼마예요? 일만 달란트. 이거 받았다는 거예요? 안 받았다는 거예요? 받았어요. 민족이 팔렸다. 돈의 힘으로 죽음의 위약에 처하게 되었다. 왕의 이익과 하만의 분노가 손을 잡았다. 그걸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기죠. 얼마나 큰 위기인지 이걸 보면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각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일월 십삼 일, 이걸 우리는 느낌이 와야 된다니까. 아이러니죠. 이스라엘의 구원의 날인 유월절, 유월절 하루 전날에 죽이겠다는 공포 메시지가 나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역설이죠. 십삼 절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제 십일 개월 이후에 다 죽여버린다는 거죠. 일월 십삼 일에 반포돼서 십이월 십삼 일, 십이월 십삼 일에 사중으로 강조했잖아요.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탈취하라. 다시 말해서 뭐예요? 그냥 가루를 만들어버리라는 거죠. 초토화시켜버리라. 이런 어마어마한 공포가 십일 개월 동안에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위기라는 거예요. 십사, 십오 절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수산성이 어지러웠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다 민족이 공포에 떠는 것도 있지만 많은 소수 민족들이 불안에 떨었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조서 한 장에 의해서 한 민족이 진멸될 수 있구나. 이게 그 당시 분위기였다는 거예요. 분위기 아시겠죠? 이건 어마어마한 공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들을 도왔어요, 안 도왔어요? 도운 거죠. 여기서 질문이 뭐냐면 과연 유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집에 긴장감이 있어야 돼요. 과연 하나님은 이 민족을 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계시는가? 이거죠. 어떻게 건지실까? Uncertainty, 불확실성이 있지만 그죠? 위기의 상태에서 하나님 어떻게 건져주시나. 오늘 이 삼 장의 상황이 우리 자신의 상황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구원의 길이 없는 거예요. 너무 강력한 세력이 나를 죽이려고 다가오고 답이 없어요. 답이. 답이 없고 뭐 길이 꽉 막혀 있고 경기도 안 좋은데 나를 도와줘야 될 사람이 한 명도 없고 다 원수들이에요. 그죠? 다 가로막고 있고 이 상황에서 내가 어찌 벗어나야 됩니까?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뭐 이상하게라 그러면 불의한 재판관 앞에 서 있는 어떤 그 불쌍한 과부의 심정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나의 등 뒤에서 돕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 하나님 믿고 의지해서 승리하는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굳이 메시지를 잡는다 그러면 이런 걸 잡았으면 좋겠어요. 간단히 설명하면, 첫째, 여기서 하만의 모습이 이제 마귀의 형상이거든요. 아말렉 족속은 항상 마귀의 마귀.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는 거죠. 특별히 하만이 하는 말 삼 장 팔 절을 보니까 하만의 스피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마귀는 말이 많아요. 거짓말 하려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하나는 진실이죠. 흩어진, 흩어져 있는 민족이다. 흩어진 디아스포라. 흩어진 건 맞죠. 흩어진 건 맞지만, 그죠? 만민과 달라서 이거 선동하는 거예요. 약간의 진실과 많은 거짓을 섞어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특징은 그거예요. 약간의 진실과 대부분은 거짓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뭘 봐야 돼요? 마귀인지 아닌지는 동기를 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죽이려고 하는 건 마귀고 살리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다. 그리고 마귀적인 특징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거짓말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거짓. 거짓을 통해서 죽이는 거. 그래서 거짓 증인, 최악의 최악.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보니까 너희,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 다음에 마귀의 특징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말하는 거 이거 이게 간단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마귀적인 특징이라는 거예요. 마귀의 가장 큰 특징은 두 가지예요. 교만과 거짓이에요. 교만과 거짓말. 거짓말 밥 먹듯이 한다는 거예요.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만만은 버려야 되고 거짓말은 버려야 돼요. 그죠? 바리새인도 거짓말쟁이였잖아요. 아니면 아니다 그러고 아무리 죄를 짓고 넘어졌도 세리 죄인들은 내가 나를 불쌍히 여기주십시오. 내가 죄인입니다. 정직하게 나가잖아요. 그죠? 이게 정직이 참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된 것을 다 버리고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욕심을 위해서 해꾸지하는 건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욕심이 있습니다. 근데 욕심을 가지고 욕심만 채우는 정도가 이 도가 지나쳐가지고 아하수에로 같이 욕심 때문에 누굴 죽이는 곳으로 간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거는 불쌍히 여기시사 긴급하게 도와주셔요. 그래서 뭐든지 과도하면은 천박한 겁니다. 과도하면 안 돼요. 욕심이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욕심은 욕심에서 끝나야지, 욕심이 과해가지고요 누굴 죽인 데까지 가면 그놈이 죽어요. 그놈이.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욕심이 과하면 안 됩니다. 죽인 데까지 가면 안 돼요. 욕심은 빨리빨리 버려야 되는 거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과하지 않은 욕심. 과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메시지고, 마지막 세 번째는 중요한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나의 등 뒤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위기의 순간에 나를 붙들어 주신다. 그래서 위기 순간에 올 때마다 여러 군데 손 내밀지 말고 오직 주님만 찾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예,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사백사십육 장 우리 일 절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사십육 장입니다.